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최근에 타결된 한미 통상 협상인데요. 겉으로 보면 상호 관세 10% 인하, 이게 핵심처럼 보이는데 그 대가로 한국 측이 약속한 게 있습니다. 무려 4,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이게 625조 원 정도 되거든요. 막대한 규모의 대미 투자랑 에너지 수입 약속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올해 우리나라 전체 예산이 한 673조 원 되는데 거의 그 수준에 육박하는 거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럼 이 빅딜의 구체적인 내용, 그리고 이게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 내용부터 빠르게 짚어볼까요? 먼저 그 4,500억 달러, 이게 크게 두 덩어리로 나뉩니다. 하나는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펀드 조성이고요. 또 하나는 1,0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액화천연가스, 그러니까 LNG 수입 확대입니다. 그 투자 펀드, 이게 캐피탈 콜 방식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이제 미국 쪽에서 괜찮은 투자 프로젝트를 발굴하면 그걸 보고 이제 한국이 참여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아, 필요할 때마다 자금을 이렇게 투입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리 약속한 한도 내에서 실제 투자건이 생길 때마다 자금을 집행하는 거라 뭐랄까 당장 큰 돈이 묶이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 보입니다.
얼핏 보면 합리적인 구조 같기도 한데요. 근데 동시에 자금 집행 시점이나 규모 예측은 좀 어렵겠네요.
그렇죠. 그런 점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더 눈여겨볼 만한 조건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조건이요? 어떤 거죠?
바로 투자 수익의 90%를 미국에 유보한다는 조항입니다. 그 미국 상무장관이 직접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어요. 수익의 90%는 미국민에게 간다. 이렇게요.
90%요? 꽤 큰데요. 근데 우리 정부는 이걸 좀 다르게 해석하는 것 같던데요.
네, 우리 정부는 이걸 일종의 재투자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익금을 바로 한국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미국 내에 다시 투자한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죠.
재투자라? 표현은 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는 수익의 대부분이 당장은 우리나라로 안 들어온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해석의 차이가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소지는 없을까요? 예를 들면 뭐 법적인 분쟁 가능성 같은 거요.
아, 충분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유보냐 재투자냐, 이 용어의 구체적인 법적 의미나 집행 방식에 대해서 양국 간의 명확한 합의가 없다면요. 나중에 이 수익금을 실제로 어떻게 처리하고 운용할 건지를 두고 이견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원래 국제계약에서 이런 용어의 모호함이 종종 예상치 못한 분쟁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명확한 규정이 없다면 실제 운영 단계에서 마찰이 생길 가능성, 이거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아, 정말 계약 용어 하나하나가 중요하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1,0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LNG 수입 이것도 좀 보죠.
앞으로 3년 반에 걸쳐서 이루어질 예정이라는데, 와, 이게 작년 우리나라 전체 LNG 수입액이 한 400억 달러 정도였는데 그거의 2.5배나 되는 엄청난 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엄청난 규모죠.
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우선 긍정적인 측면부터 보자면요. 기존에 우리가 카타르나 호주, 주로 중동이나 아시아 쪽에 많이 의존했는데 미국으로 수입선을 다변화한다는 점, 이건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는 좋을 수 있습니다.
아, 특정 지역 리스크를 좀 분산시킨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특정 지역에 뭐 정세가 불안해지거나 했을 때 공급 차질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네.
하지만 동시에 좀 따져봐야 할 문제가 바로 비용 문제입니다. 미국산 LNG는 대부분 국제시장 가격에 연동이 되거든요.
아, 가격이 고정된 게 아니군요.
네, 이게 마치 변동금리 대출 같은 거예요. 가격 예측이 어렵고 또 변동성이 크다는 거죠. 만약에 국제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 국내 도입 비용도 같이 확 치솟을 수가 있습니다.
변동금리 대출 비유 확 와닿네요. 그럼 기존에 우리가 장기 계약 맺었던 공급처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갑자기 이렇게 미국산을 대규모로 들여오면 혹시 뭐 위약금 문제 같은 건 없나요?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기존 공급처와의 계약 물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조건을 좀 변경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당한 규모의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 이것도 비용이네요, 결국.
네. 결국에는 이 에너지 안보 강화라는 명분하고 또 국내 가스 요금 안정성, 그리고 이 계약 변경에 따른 비용 부담 사이에서 상당히 좀 어려운 줄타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얻는 게 있으면 또 감수해야 할 부분도 확실히 커 보이네요. 정부가 다음 주쯤에 투자 펀드 방식이나 LNG 수입 조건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한다고 하니까 그 내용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번 협상 상호 관세 인하라는 어떻게 보면 선물 같은 걸 받았지만 그 대가로 정말 막대한 재정적 약속을 했고 또 투자 수익 배분 문제나 에너지 가격 안정성 같은 만만치 않은 숙제를 안게 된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께 왜 중요하냐면요. 결국 국가의 이런 대규모 투자 방향이나 에너지 수급 정책의 변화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의 뭐 난방비라든지 전기료 같은 에너지 비용 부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경제 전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거죠. 과연 이 거대한 약속들이 우리 경제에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 것인가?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발표된 그런 금액이나 조건 외에요. 이 빅딜이라는 큰 그림 속에는 혹시 드러나지 않은 장기적으로 우리 경제의 항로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전략적인 계산이나 숨겨진 합의 같은 건 없을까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